도전. 여기서 안 되면 그냥 나선할게요. 시작.
흩날려라.
바위 원석이다. 피할 수 있겠.
다음 손님, 조각나 흩어져라. 응?
가자!
카미사토류, 멸망의 서리.
얘는 코너에 몰아야 돼. 코너에. 코너에 몰아.
춤추거라.
코너에 몰아. 어, 그렇지! 지금, 지금, 지금.
가시장미의 특별대작 이건
유행은 내가 정해. 다음 손. 다 흩날려라.
쿵쿵.
도망칠 수 없어.
봐줄 거 없어.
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코너에 몰아요.
실례할게. 실크처럼 연약하구나. 응? 야?
이 악물어.
가자, 가자.
장미 축포. 가시장미.
흩날려라. 다 추한 모습을 보였군요.
아! 하.
유행은 내가 정해.
살렸다, 살렸다, 살렸다.
타모토?
정면 기습이다. 피할 수 있.
다음 손님, 실례할게.
어, 가능하겠다! 제발!
손 좀 빌려줘.
와! Yes! <laughs> 와, 성공했다! 와, 플래티넘 땀! 대박! 와, 와, 이게 되네? 플래티넘. 대박. 오, 오, 좋은, 오, 우리 합의 좋았어. Yes! 오호! <laughs> 와, 재밌다, 재밌다. 대박. Yes. <laughs> 오, 아주 좋은 전략.